성경을 해석할 때 반드시 붙잡아야 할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한다는 것입니다. 라틴어로 이야기한다면 Scriptura Scripturae interpres, 곧 성경은 성경의 해석자다 라는 원칙입니다. 왜 이 원칙이 필요할까요? 성경의 단어 하나는 결코 홀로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의라는 말이 있죠. 의, 헬라어로 δικαιοσύνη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. 로마서에서 바울은 의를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지는 칭의로 강조합니다. 갈라디아서에서는 의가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음을 강하게 변호합니다. 그런데 야고보서는 또 다르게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고 말합니다. 만약 이 말씀들을 따로 떼어내 읽는다면 서로 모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성경 전체를 함께 볼 때 바울은 구원의 근거로서의 믿음을 강조하고 야고보는 그 믿음의 증거로 나타내는 행위를 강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. 이처럼 성경의 단어 하나라도 성경 전체의 교리와 조화롭게 읽어야 합니다. 성경은 하나님의 통일된 말씀이고 스스로 모순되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설교자는 언제나 한 구절, 한 단어를 해석할 때 그 단어가 성경 전체 속에서 어떻게 쓰이고 어떤 교리와 연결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형제자매 여러분, 성경을 조각조각 따로 떼어내어 해석하면 우리는 쉽게 왜곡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할 때 말씀은 하나님의 온전한 진리를 드러내고 우리의 삶을 바로 세워줍니다. 그러므로 설교자와 성도는 언제나 단어 하나도 성경 전체와 연결하라는 원칙을 붙잡아야 합니다. 그럴 때 우리는 허황된 해석이 아니라 성경의 황금 같은 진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.